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목사님과 함께하는 만나먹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요, 실은 만나먹기 영상은 아니에요. 아니고 오늘은 목사님이 어떻게 만나먹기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나눌 겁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만나먹기 2학년부터 6학년들은 잘 하고 있지만 한 번 더 이 영상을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만나먹기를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1학년 친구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만나먹기를 잘 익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만나먹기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또 왜 하는 것일까요? 만나먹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일주일 동안 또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나먹기를 하는 겁니다. 만나먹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만나먹기를 하는 것이죠. 밥을 먹듯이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먹고 말씀을 통해서 또 자랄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만나 먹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만나 먹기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목사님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만나 먹기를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뭐라고요? 기도. 목사님도요, 목사님의 힘으로 말씀을 볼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요, 자신의 힘으로 말씀을 보면은 말씀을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오늘 만나 먹기 자리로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만나 먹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 잊지 않고 꼭 해야 됩니다. 절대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가능하죠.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한 번 읽기입니다. 저희 교재 속에서 나와 있는데 한 번 읽기 할 때는 반드시 소리를 내어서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가 눈으로 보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읽어주면은요, 듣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소리 내어서 읽을 때 내 귀로 한 번 더 듣는 것은요, 너무나 중요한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읽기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명히 나와 있어요. 어떤 마음으로 읽으세요라고 본문에 나와 있는데 그것을 읽고 난 다음에 한번 읽는 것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소리를 내어서 읽는 것이에요. 자, 세 번째 단계는 무엇일까요? 두 번 읽기입니다. 두 번 읽기 할 때는요, 반드시 밑줄을 끊는 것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만나 먹기 교재에 보면은요, 동그라미 치고 밑줄을 그으세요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에 동그라미를 치고 어떤 것에 밑줄을 그어야 되는지 단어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읽으면서 밑줄을 긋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데, 인도해주고 있는데, 책자를 보면서 아, 이 부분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단계는 무엇일까요? 네 번째는 세 번 읽기, 마지막 읽기 단계인데요. 이 읽기를 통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읽고요. 분명히 어떤 세 번 읽기 할 때는요, 그 책에요, 다음 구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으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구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다시 한 번 더 읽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빈칸이 있는데 빈칸에 있는 단어를 채우는 거죠. 하나님께서 땡땡땡땡 이렇게 했으면은 그 땡땡땡땡이 무엇인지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 찾고 글자를 한번 써보는 거죠. 우리 2학년부터 6학년까지는 너무 잘하는 방법이지만 우리 1학년들은 처음 하기 때문에 또 때로는 글자를 쓰는 것이 힘들 수 있어요. 글자 쓰는 것을 아직 배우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렵지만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꼭 글자를 써보는 것, 그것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단계는 무엇일까요? 말씀을 이해해요. 거기에 오른쪽 페이지 밑에 보면은 말씀을 이해해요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1학년 친구들 혹시 글자 읽는 것이 쉽지 않다면 부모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함께 부모님과 함께 이 부분을 읽으면서 말씀을 잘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아, 오늘 말씀은 이런 내용이구나. 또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 중요하구나 생각하시면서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 단계는 기도문을 기록하는 거예요. 가장 아랫부분에 무엇이냐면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는 밑줄 쭉 그어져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그 밑줄 속에서 오늘 말씀을 세 번 읽고 말씀을 이해해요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한테 주셨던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어떤 격식을 차려서 기도하기보다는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 알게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어도 되고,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말, 하나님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기록하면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표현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기도문을 작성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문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우리 마음을 표현할지 생각하고 꼭 기도문을 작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는요, 또 기도로 마치는 거죠. 하나님, 오늘 또 나에게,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기도문 작성한 대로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 꼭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7단계인데요. 기도로부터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는 이 만나 먹기의 이 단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친구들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 잘할 수 있죠? 우리 힘차게 이번 1년 동안 또 만나 먹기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